친구들 안녕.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왔어요. 맛있는 말씀이 왔어요. 맛있는 말씀이 왔어요. 맛있는 말씀이 왔어요. 참 맛있네요. 와, 우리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참 맛있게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기를 원해요.
네.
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져가요 라는 말씀의 제목이에요. 친구들 안녕! 나 누구게?
예수님.
어, 알고 있었어. 예수야, 예수. 내가 오늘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너희들에게 알려주려고 왔는데, 오, 우리 친구들이 잘 들을 수 있을까?
네.
네. 하나님 나라는 어떤 곳이냐 하며 성경 말씀에 보니까 겨자씨와 같다라고 말하고 있고 또 누룩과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, 친구들. 그런데 오늘 내가 하나님 나라를 너희들에게 말해줄 건 겨자씨와 같다라는 말씀을 전해줄 거야. 귀 쫑긋 세우고 나랑 함께 말씀 속으로 가보는 거야. 짜잔! 예수님께서 오늘 겨자씨 비유를 말씀하셨어요. 볼까요? 짜잔! 이 사람은 누굴까? 농부 아저씨. 농부 아저씨는 뭐 하죠? 농사를 짓는 사람이죠. 오늘 농부 아저씨가 밭에 보리와 밀과 겨자씨를 뿌렸어요. 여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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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자씨를 뿌렸대요. 잘 받았어요? 어, 그런데 친구들아, 어머, 밭에 어, 밀, 보리, 보리, 밀, 보리가 와, 밭에 뿌려졌어요. 그런데 여기에 한 가지 더, 어떤 씨야? 겨자씨도 뿌려졌던 거예요. 친구들 겨자씨 보여요, 안 보여요? 보여요. 에이, 너무 작아요. 아마 새들이 날아다니다 보면 뭐야 저 겨자씨, 에이 너무 작아서 먹어도 아무 소용이 없을 것 같아, 이럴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작아요. 이렇게 겨자씨가, 농부 아저씨가 겨자씨를 뿌렸어요. 그랬는데 이 밀과 보리와 겨자씨들이 싹싹 싹이 났어요. 싹이 나기 시작했어요. 그러더니 뾰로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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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더니 어떻게 될까? 꽃이 핀 게 아니라 열매를 맺게 되었어요. 보니까 밀과 보리는 열매를 맺은 것을 보니 요 정도, 요 정도. 그런데 이 작은 겨자씨는 어떻게 되냐 하면 짜잔! 어때요, 친구들? 엄청 크죠? 오! 지나가던 사람들이 오, 겨자씨가 조금 했는데 세상에 이렇게 아름답게 꽃을 피웠단 말이야. 우와, 너무 예쁜데? 그런데 또 지나가던 누굴까? 이 친구.
이 친구 누구?
이 친구, 친구들이 한번 맞춰보세요. 짹짹짹짹짹짹짹. 뭐지? 짹짹짹짹짹짹짹짹. 어? 목사님 조금만 보여줄게요. 짹짹짹짹짹짹짹. 안 보여요. 안 보여. 다시 보여줄게요. 짹짹짹짹짹. 아! 다시 짹짹짹짹짹짹짹. <laughs> 친구들 안 보여? <laughs> 우와, 참새들이 겨자씨 나무를 보더니 우와, 너무너무 크고 우리가 쉴 수 있겠는데 둥지를 틀고 겨자씨에서 이렇게 쉴 수 있게 되었대요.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바로 이렇다는 거예요. 이렇게 작은 씨앗이었지만 하나님 나라가 겨자씨가 자라서 이렇게 큰 나무가 된 것처럼 이렇게 커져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다. 이거 누가 가르쳐줬죠? 예수님이 가르쳐줬죠.
예수님이요.
맞아요. 우리 어머니들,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뭐라고 했죠? 목사님 저번에 어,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게 아니라 어디에 있다고? 내 안에 있다고 했죠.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, 하나님의 나라는 뭘까요? 사랑. <laughs> 그 다음에 뭐죠? 기쁨. 그 다음에 또 뭐죠? 위로, 평안, 이런 것들이 하나님 나라예요. 그런데 이렇게 겨자씨처럼 커가려면 어떻게 될까요? 내 안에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사랑을 어떻게? 뿅! 뿅! 어떻게 나눠줘야 되겠죠? 기쁨을 어떻게? 나눠줘야 되겠죠? 그리고 위로도 어떻게 해요? 사람에게 나누어서 행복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. 오늘 우리 나오신 어머니들 아이들 키우느라고 너무너무 마음에 여유가 없어요. 행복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너무 지치잖아요. 그런데 오늘 <laughs> 하나님 나라의 마음을 여러분에게 뿅! 뿅 넣어드릴게요. 행복하세요. 기쁨이 가득해지세요. 기쁨이 가득해졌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사랑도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네, 그래서 일주일 동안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사시기 바래요.
아멘.
네, 뜨거운 자 기도하겠습니다.
아멘. 자.
하나님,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, 누룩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렇듯 하나님 나라는 점점 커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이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소망과 사랑과 화평을 주는 것이에요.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마음의 위로도 받고 기쁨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